네, 안녕하세요. 룬부패입니다. 오늘은 13주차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번 주는 안두인을 잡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삼상이 열릴 것 같긴 하네요. 안두인 반지 먹으면 세질라나? 그거보다 다음 확팩 특성 개편이나 이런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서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제발 285? 아니 도대체 언제 나오냐고. 이게 뭐야 도대체. <laughs> 어쨌든 여러분 좋은 거 드시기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